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25일 월요일 오전 11시 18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과 리플 XRP의 기술적 위치 먼저 보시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보시겠는데요. 흰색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새벽간에 소폭 반등이 오면서 약 9,600만원, 오늘 아침에 달러로는 6만 7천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볼린저 밴드 상단을 살짝 돌파한 것이 그 흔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란색 RSI 보시겠습니다. 즉 상대 강도 지수 역시 추세상 상승인 것은 맞고요. 초록색 메이저 자금이 유입되었던 흔적도 눈에 띄는데요. 그럼에도 물음표를 적어둔 이유는 반감기가 매우 한 달 전후 남짓 남아있는 시점에서 역사적으로 늘 있었던 bull trap 후에 급락이 나올지는 지켜봐야겠다는 의미에서입니다. 투자를 하실 때 늘 좋은 것만 생각하며 하시기보다 최악의 상황일 때 시나리오를 생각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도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하시기보다 앞으로의 움직임을 보다 깊고 현명하게 예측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플 XRP 역시 비트코인과 비슷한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리플은 기술보다 리플만이 가지고 있는 이슈가 언제 터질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기술적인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일주일 연속 순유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입의 점차적인 감소와 더불어서 그레이스케일의 GBTC의 연속적인 대량 유출의 영향인데요. 그런데 블록체인 분석회사 아캄 인텔리전스에 의하면 현재 속도대로라면 앞으로 14주 안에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이 완전히 소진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타 투자 기관에 비해서 높은 수수료 그리고 파산한 암호화폐 대출업체 제네시스로부터 유출이 메인 이유가 될 텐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14주 안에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가 모두 소진되지 않더라도 향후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유출로 인한 가격 임팩은 점차 감소될 것이다 라고 보이고요. 그보다 타 기관들로의 비트코인 현물 ETF의 유입량과 그리고 투자 기관들의 진입 시점이 가격에 영향을 끼치는 메인 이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가격 변동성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가운데 향후 비트코인에 대한 낙관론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우선 on-chain 분석 플랫폼 웨일 앨럿에 의하면 현지 시간으로 22일 암호화폐 거래소에 예치되었던 비트코인 중에서 총 10억 달러, 원화로는 약 1조 3,361억 원 정도 되는데요. 해당 규모의 비트코인이 하루 새 총 5번의 이체를 통해서 외부 개인 지갑으로 떠났다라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거래소를 떠난 암호화폐는 매도 가능성이 배제되기 때문에 가격이 다시 한번 급변할 가능성을 보여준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24시간 대비 약 3% 상승한 것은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의 대량 이동에 의해서 나타난 단기적 영향 중 하나로 보여지고요. 장기적으로는 반감기 전후의 가격적 전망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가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코인베이스는 과거 반감기 추세에 따르면 최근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세가 반감기 이후까지도 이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향후 비트코인 시세는 반감기와 같은 암호화폐 특유의 요소뿐만 아니라 거시경제 등 다른 요인에도 주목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2020년 비트코인 반감기 당시에 비트코인 가격 대상승은 코로나 팬데믹의 통화정책 때문이었다. 4월 반감기 기간 동안 거시경제 동향을 예의주시할 것을 당부를 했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팬데믹 때 돈을 지나치게 풀어서 그 영향으로 지금 인플레이션을 겪고도 있지만 그 당시 넘쳐나는 돈을 가지고 위험 자산인 비트코인으로의 투자가 몰리면서 반감기 영향과 함께 비트코인 가격 역시 폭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4월에 도래하는 반감기는 이미 전체 비트코인 양 대비해서 상당량이 이미 채굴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반감기로 인한 당장의 가격 상승의 영향력은 과거처럼 드라마틱하지는 않겠지만 연준의 통화 정책의 변화가 시작되는 시점이 하반기에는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결국 투자자는 나에게 투자 수익이 더 높은 곳으로 돈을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폭이 더 커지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결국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수요가 비트코인 가격 어느 지지대를 기준으로 해서 다시 증가하기 시작할 것인지, 그리고 연준의 통화정책 전환의 시점이 언제인지 이 두 가지가 결국에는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줄 텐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 수요 관련해서는 크립토퀀트 대표는 ETF 구매자의 on-chain 비용 기준이 약 5만 6천 달러라는 점에 주목하면서 비트코인이 이 수준으로 하락할 경우에 ETF의 상당한 자금 유입이 재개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의견을 밝힌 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시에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리포트에도 나와 있는 이야기지만 셀시우스 네트워크 그리고 제네시스 글로벌과 같이 파산 절차를 밟고 있는 회사들의 매도 압력에 의한 영향을 경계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하나 추가한다면 마운트곡스 파산으로 묶였던 비트코인이 채권자에게 돌아간다는 소식은 작년부터 계속 이슈화가 되고 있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약 14만 비트코인이 시장에 어느 정도는 풀릴 위험이 있다는 점도 같이 생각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3월 25일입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는 24일 밤인데요. 현지 시간으로 25일이니까 내일 정도에 리플과 SEC가 만나는 날입니다. 바로 SEC가 제출한 구제책 브리핑과 관련해서 어떤 부분을 봉인할지 협의를 하기 위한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26일 대중에게 공개가 됩니다. 해당 협의가 모쪼록 원만하게 진행이 되면서 마지막 기대할 수 있는 합의의 실마리가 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면서 현재 리플이 뉴욕에서 DeFi 관련 비즈니스 개발 담당 인력을 찾고 있습니다. 리플의 사업이 결국 미국 내에서 확장이 되어야 리플과 XRP의 미래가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만큼 저는 개인적으로 소송의 불확실성, 이것은 너무 광범위한 컨셉 같고요. 결국 미국 내에서의 사업을 얼마나 활발하게 리플이 할 수 있게 되는지 그것이 XRP의 가치 상승의 주요한 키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